자, 안녕하세요. 유금농산입니다. 아, 오늘은 이 새벽부터 막 비가 엄청 오다가 지금 또 해가 났는데 이러다가 또 한 줄기 막 비가 오고 이래서 오늘은 들깨밭에 깻잎을 못 따고 오늘은 집에서 예, 지난번에 그 먹버섯 제가 이제 혹시 필요하신 분들 저희가 따가지고 필요하신 분들 이제 연락을 돌라고 했는데, 이거를 이제 또 문의하시는 분이나 전화 오셔가지고 이걸 어떻게 먹느냐, 뭐 따듬는 건 어떻게 하냐 이래가지고, 그 다음에 요거를 또 바로 채취를 해가지고 택배를 보내면은 이게 빨리 이게 상해요. 그래서 음 그것 보다가는 어차피 저희는 여기서 이제 뭐 따듬고 늘 하던 일이니까 <clears throat> 그래서 이번에는 요거를 그때 보자 아마 이게 한 열흘 됐지. 그때 따가지고 저희 좋은 창고에 일부러 한번 보관을 한번 해봤어요. 해봤는데 <clears throat> 윗부분은 살짝 이렇게 지금 이제 요 뚜껑을 안 닫고 싹 이렇게 냉기가 들어가라고 이렇게 하다 보니까 윗부분은 지금 살짝 얼어가지고 지금 요렇게 지금 이제 녹, 녹는 과정인데 상하고 이런 거 변질된 거는 없어요. 없는데 지금 요거를 우리가 이제 지금 우리 마누라가 지금 아침부터 따듬었는 건데, 이제 따듬으면서 저희가 요거는 이제 세척 요렇게 뿌리 부분은 못 먹으니까 요렇게 뜯어 가지고 요거 뿌리 부분은 요렇게 버리고 요것만 따듬어 가지고 어, 가마솥에 물을 끓여 가지고 저희가 요 따듬는 과정, 그 다음에 다 장만해서 그 다음에 이제 반찬을 해서 먹으면은 소고기보다가 더 식감이 좋고 맛도 좋아요. 이게 이거 처음에 보기에는 시커먼 게 이게 뭐 맛있겠나 하는데, 예, 이거를 처음 드셔보는 분들 한 입 딱 먹고 나면은 계속 젓가락이 올 정도로 맛이 좋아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저희가 요걸 손질을 다 하고 이제 완전히 반찬을 해 먹을 수 있는 단계까지 만들어서 필요하신 분 주문을 하시면은 보내드리든지, 또 아니면은 요거를 아예 저희 입맛에 이렇게 해 먹는 그 반찬까지 그걸 원하시면은 또 그렇게 해서 하여튼 저희들이 요 만든 이 과정을 오늘 한번 날도 이러니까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이제까지 이제 다 따듬어 가지고 어, 이제 세척 작업을 합니다. 지금 이렇게 세척 작업을 하면은 이게 물이 지금 새카맣게 돼요. 이게 새카만 물이 나오고, 이제 또 데치면은 또 완전 소단의 물이 새카마집니다. 일단은 요렇게 세척 작업을 해가지고, 야, 솥에 불을 떼야 안 되겠나?
응, 불 떼야 돼. 찌꺼기가 많네, 갈비가.
음, 이게 손에서 뭐 다가와 있긴 해. 나무 찌꺼기하고 산에 이제 나뭇잎 낙엽 이제 썩었는 거 야들이 이제 그거 그런 거 먹고 크겠네 뭐. 아, 또 오늘 날이 춥다.
안 겨울.
자, 요게 이제 세척 과정입니다. 자, 이제 물이 펄펄 끓네요. 이제. 자, 뜨겁다. 자,
빨리 막 팔팔 끓으면 건지면 돼.
자, 요래 가지고 이제 좀 더 해야 안 되나?
넣으려고?
두 번 두 솥 하지 뭐.
달래.
그건 두 번 되겠나? 한 번, 한 번에 되겠나, 그게?
양이 많은데.
이게 세 말, 세 말 반짜리 솥인데, 여기다가 더 하려고.
아니, 아니.
지금 요렇게 물이 팔팔 끓을 때 이 버섯을 넣고, 요 버섯을 넣고 난 다음에 다시 좀 물이 끓으면은 그때 건져내면은 이제 다 데쳐진 거예요. 나물 그 이렇게 하는 게 뭐 고사리, 뭐 그 다음에 산나물 다들 이제 요런 요런 형태로 이제 데치니까 자, 여기에서 자, 장작은 이렇게 활활 불이 타들어 넣어 놓고, 다음에 이제 끓을 때까지 조금만 기다리면 돼요.
조금 해봐.
자, 이제
음.
자, 이제 끓, 끓었네 이제.
아, 뒤집어, 뒤집어.
자, 이렇게 끓이는 거를 이제 망, 술망으로 건져 가지고 찬물에
잘 데쳐졌다. 내가 씻어서 막 씻긴 거 많이 없네.
이렇게 헹궈내고, 자, 이게 아까 요 따듬어서 소쿠리에 이렇게 데치기 전에 이렇게 놔놨는데, 요 버섯에서 검은 물이 이렇게 <laughs> 나가지고 이렇게 타고 내려가요. 지금은 이제 여기는 데친 거는 이제부터 한 번만 헹구면은, 한두 번 헹구면은 이제 검은 물은 안 나와요. 이제 안 나오고, 어, 요 안에 이제 솥에 지금 이따가 다 요거 데쳐내고 나면은 물이 완전히 새까매요.
저렇게 해서 이제 물기를 빼 가지고 이제 헹궈 가지고 물기를 빼서 그 다음에 이제 바로 이제 볶는 거는 반찬은 우리 그 또 우리 김 여사가 어떻게 하지? 반찬은
식간장에 조물조물해서 볶으면 됩니다. 양파 넣고 고추 좀 넣고
음.
다른 양념 별로 필요가 없어요.
제대로 설명한 거 맞나?
맞아요. <laughs>
어, 제대로 그 우리 그 김 여사가 또 어, 반찬은 또 알아주는 솜씨니까 맞겠죠? 하여튼 뭐 요 먹버섯 어, 수확을 해서 채취를 해서 요렇게 이제 어, 요렇게 손질을 다 따듬어가 요렇게 손질을 한 거를 가마솥에 물을 미리 넣고 물이 팔팔 끓을 때 에, 버섯을 넣고 다시 끓으면은 그 데치는 게 끝나요. 끝난 걸 그 과정을 그 냉수에 찬물에 이제 식혀 가지고 세척해서 마지막 헹궈서 이제 물기를 빼서 반찬으로 먹으면은 진짜로 소고기보다가 더 맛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일년중 요맘때 한 달 정도 수확할 수 있는 먹버섯입니다.
일단 내가 해볼게.
먹버섯 손질하는 그 이야기를 만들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